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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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우리 피지컬 백 그 삼 화랑 사 화 보려고 하는데 어, 직접 보면서 반응하는 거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어, 한번 이렇게 찍어볼게요. 어우. 어. 헐.
이제 올라
아, 진짜 에이전트 H가 질 수 없겠다 생각했어요. 왜냐면 사실 에이전트 H가 어느 정도 좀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이게 뭐 예능 프로그램이니까 다를 수도 있는데 좀 드라마로 생각하면 에이전트 H는 당연히 이겨야 된다 어, 생각해요. 음. 그래서 사실 미국에서 이런 예능 프로그램 중에 막 많은 것들 막 대본이 있어요. 막 진짜 예능 프로그램 아니고 진짜 현실로 이렇게 싸우는 거 아니라 피디님들이 약간 둘 중에 한 명이 이겼으면 좋겠다. 막 너는 이런 좀 못된 말을 이 사람한테 뱉었으면 좋겠다. 이런 식 좀 일을 만드는 예, 그 예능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진짜 너무 현실적으로 그냥 냅둔 것 같아요.
있는 거.
그러니까 맹수 같다고 했잖아요. 저도 똑같은 생각하고 있었어요. 약간 막 <laughs> 도망치는 어, 도끼나 뭐 호랑이 이런 느낌이 들긴 해요. 아, 티셔츠 괜히 입었네.
돌멩이.
아니 근데 아까도 살을 막 못 뺀다고 못 뺀다고 했는데 뺐잖아요.
하면 승률은 진짜 백 퍼센트다. 저는 근력이 좋잖아요.
그러니까 빠른 남자들 몇 명이 그 제일 큰 남자 선택한 이유가 있었는데 저번에 본 것처럼 이 경기장 A는 그래도 막 달려야 된다고 조금 더 넓은 경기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 큰 건 아니죠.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오, 똑같이! <laughs> 똑같이 되네. 아니 아까 이 화에 나온 그 싸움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? <laughs> 오우, 오우, 오, 진짜 아프겠다.
느껴본 것 같아요.
오우.
이렇게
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분들 다 피지컬이 장난 아니잖아요. 그 막 이 중에 한 명이라도 너무 만만하게 보면 안 될 것 같아요. 심으뜸 이기는 거 좀 예상했죠. 미국 사람이니까 미국 사람 화이팅! 뺐다 뺐다. 오, 이건 진짜 궁금했어요. 남자랑 여자랑 이렇게 싸우는 거 좀. 아니 사실 이것 때문에 미국에서 좀 난리 났거든요. 이 그 예고편에 남자랑 여자 싸우는 거 보고 좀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 많았어요. 오우, 머리 잡아당겼다. 어, 레슬링 장난 아니네요.
버티네. 근데
어우, 어우. 아, 근데 진짜 마지막 순간까지 열심히 싸우네. 진짜 멋있어요. 오, 여자가 남자를 선택하는 거 진짜 의외다. 진짜 멋있어요. 진짜 멋있어요. 헐. 아니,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면 어떡하냐. 어우, 진짜 아프겠다.
저런 사람 제일 무서워.
어? <laughs> 키가 높아서 막 높은 데에 놓는 거냐? 아, 진짜 웃기네. 아니, 그러니까 던지는 것도 대단한데 이렇게 던져지면 파닥 칠 때 진짜 아프겠다. 어! 그러니까 계속 던지니까 진짜 아프겠다.
퍼포먼스 그리고 그 자신.
어우, 무릎이 진짜 다쳤네. 어우, 어우, 이렇게 들었다 이렇게. 어우, 진짜 아프겠다. 오! 오, 아싸! 진짜 너무 잘 됐다. 여자가 남자를 이겼네. 약간 A 경기장을 선택한 사람이 거의 다 비슷한 전략으로 선택한 것 같아요. 그냥 도망가야지. <laughs> 아내가, 아내가 <laughs> 걱정하는 표정 절대 아니에요. 약간 오랫동안 그냥 잡기만 하려고 하는 분들 되게 많은데 이분이 처음으로 좀 진짜 성공한 것 같아요. 거의 삼 분 내내 한 곳에 계속 잡고 있었어요. <laughs> 아니, 너무 무시한 것 같아요. 남자가 막 여자랑 싸운다고 너무 쉽겠다고 생각했나? 아, 이 장면이, 이 장면이 약간 미국에서 욕 좀 먹고 있어요. 이렇게 무릎으로 여자를 누르는 거 좀 안 된다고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. 다른 사람이 재미없다고 하니까 지면 진짜 기분이 안 좋겠다. 좀 잔인하긴 했죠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보기가 좋진 않았죠. 뭐 여자랑 남자랑 이렇게 대결하는 거? 싸우는 장면이 좀 있었는데 이거 왠지 좀 기분 좋지는 않았죠. 존경하는 사람이니까 쉽겠다 생각하고 선택한 거 아니라 그냥 약간 질 거면 이런 사람한테 지고 싶다 하는 거 아닐까요? 그러니까 사실 추성훈을 선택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질 수 없어요. 지면 아 그래 뭐 추성훈 같은 사람한테 졌고 이기면 진짜 대단하게 잘 이기는 거죠. 근데 약간 둘 다 격투기 선수인데 이렇게 싸우는 그 A 경기장에서 하는 거 아니라 좀 더 도망가고 막 그런 경기장에서 싸우니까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하네요. 이런 거 좋아요. 서로 이렇게 존경하는 싸움 너무 보기 좋아요. 와, 진짜 너무 멋있다.
하, 진짜 멋있어요. 막 운동기구는 뭐 다들 몸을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에요? 이게 뭐 <laughs> 운동할 힘이 남았나? 그냥 보면서 너무 긴장돼요. 아니 사실 이게 막 싸우는 거 아니니까 막 신나는 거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계단만 십오 분 동안 올라갔다 내려왔다 한번 해보세요. 진짜 힘들어요. 게다가 이렇게 머리를 들고 하고 막 균형을 잡으면서 이렇게 다리를 건너야 되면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막 신나는 그런 경쟁은 아니죠. 그냥 보면서 너무 긴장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한 번 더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일 화, 이 화 리뷰를 보셨으면 저 사실 막 일 화가 그렇게 엄청 재밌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삼 화, 사 화 둘 다 훨씬 재밌었어요. 그리고 너무 달랐어요. 그러니까 막 일 대일로 싸우는 거 진짜 막 신나고 막 서로 던지고 너무 멋있게 싸웠는데 이번에 그 퀘스트 투는, 퀘스트 이는 그냥 계속 긴장하는 거예요. 누구 이길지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. 좀 화나네요? 아, 다음 주까지 기다리기 싫은데. 아, 알았어요. 그럼 다음 주에 더 봐봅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